은혜의 하나님께서 오늘도 은혜롭게 하루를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이 새날 우리들이 은혜롭게 하루를 살며 또 우리가 이루어야 할 것을 주의 뜻 가운데서 잘 이룰 수 있고 또 우리의 어려운 일들은 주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묵상하시겠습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사랑의 주님, 저희들과 함께 하시고 또 능력으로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우리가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을 만들어 낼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한 우리들이 거룩한 삶을 오늘 하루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부족하오니 주님께서 순간순간 함께 하셔서 오늘 하루 화평함과 거룩함을 만들어 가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에스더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아하수에로 왕의 제칠 년 시월, 곧 데벳월에 에스더가 왕궁에 인도되어 들어가서 왕 앞에 나가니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하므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후로 삼은 후에 왕이 크게 잔치를 베푸니 이는 에스더를 위한 잔치라. 모든 지방관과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니라. 처녀들을 다시 모을 때에는 모르드개가 대궐 문에 앉았더라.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영성일기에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더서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운데에 십오 절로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모르드개와 에스더의 관계에 대한 말씀입니다. 우선 우리는 모르드개가 누구인가에 대하여 한번 생각해 봄이 좋겠습니다. 아, 모르드개는 바로 바사 제국의 총리 대신까지 오르게 됐던 인물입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는 에스더의 사촌 오빠가 되고 또 그는 베냐민 족속 기스의 증손이기도 하지요. 바로 사울 왕의 집안에 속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또 베냐민 족속이라고 하는 걸 생각하면 신약에서는 사도 바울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이렇게 모르드개는 이스라엘 인 가운데에 참 이스라엘인이다라고 어, 말할 만큼 그는 이 혈통에 있어서 참으로 참된 이스라엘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또한 모르드개는 에스더를 돌보게 되는데 에스더의 사촌간이 됩니다. 그런데 에스더는 바로 부모 없이 버려진 고아로서 생활을 했던 것이죠. 이렇게 돼버린 에스더를 이 모르드개는 참으로 잘 돌보고 또 그의 후견이 되고 또 이것을 통해서 민족을 구원하는 일을 이루어 갑니다. 참으로 우리가 다 알듯이 모르드개와 에스더 이 두 사람이 함께 믿음으로 서로 돌보는 일이 실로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구하는 그런 일이 되고 또 이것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는 하나님, 택한 자들을 지키시는 하나님께 대한 그 구원의 사건을 증언하게 하는 그런 인물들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 가운데서 바로 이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잘 인도해서 왕후가 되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모르드개의 삼촌 아비하일의 딸 곧 모르드개가 자기의 딸같이 양육하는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갈 때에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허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오늘 이 내용은 에스더가 왕후가 되는 과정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어쨌든 에스더는 왕후가 됩니다. 특별히 그가 그 규정대로 그 꾸미지, 꾸미고 나가고 특별히 꾸미지 아니했음에도 불구하고 에스더는 왕후가 되었다는 것이죠. 바로 이것을 보게 되면 왕후는 꾸미 그렇게 많이 꾸미지 아니하여도 정말 훌륭한 모습을 갖춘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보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렇게 사랑받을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에스더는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왕이 모든 여자보다 에스더를 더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은지라. 왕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와스디를 대신하여 왕으로 어, 삼은 후에, 이렇게 왕비가, 아, 왕후가 되는 것이죠.
이때에 왕은 크게 잔치를 베풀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잔치를 베풀고 또 각 지방의 세금을 면제하고 왕의 이름으로 큰 상을 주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이와 같은 일을 왕이 했지만, 그러나 에스더를 만나는 만남으로 인하여 그 기쁨으로 이와 같은 일을 한 것이죠. 이러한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좀 생각을 하면 믿음 있는 이들, 여러분들이 참으로 어, 그 잔치를 베푸는 일을 만들게 하고 또 지방의 세금을 면제했다고 하는데 이렇게 후하게 이렇게 대우를 하고 또 큰 상을 베풀었다고 하는데, 그렇게 상을 베푼 것 같이 이런 일들을 만드는 역할을 하는 것이 우리 크리스찬들이 해야 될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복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그것은 복의 근원이 된다는 것이죠. 우리는 나 자신의 복만이 아니라 복의 근원, 복의 샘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로 인하여 다른 이들이 복을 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바로 우리를 쓰셔서 우리의 가정을 복되게 하고 또 우리의 친구들과 이웃을 복되게 하고 이 민족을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이기적인 것을 넘은 열린 복을 우리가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나는 누구인가? 나는 복의 근원이다. 나로 인하여 어, 잔치가 벌어지고 나로 인하여 다른 사람들이 에, 이렇게 에, 후한 대접을 받게 되고 또 나로 인하여 다른 이들이 상을 받을 수 있는 이런 역할을 어, 해야 된다. 이것이 바로 내가 할 일이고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들이 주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주 앞에서 참된 사람이요 주께서 기뻐하게 하는 자가 된 것이요 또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증인이 되고 많은 사람들을 복되게 하는 일이 되는 것이죠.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저희들과 함께 하셔서 에스더를 통하여 많은 사람을 복되게 하고 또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서로 사랑하고 협력함으로써 민족을 구원하는 것처럼 우리들도 이와 같은 일을 해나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의 성령의 인도하심은 오늘은 신실하게 하루를 살게 하소서입니다.
이 신실이라고 하는 것은 믿음을 가진 이들에게 있어서는 대단히 중요한 영적이고 또 인격적인 열매이죠. 이 신실의 기본은 말씀과 삶의 일치, 또 내 말과 내 행함의 일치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이렇게 주의 말씀과 삶이 일치되고 또 내가 한 말에 대하여 내 삶과 행위가 일치되는 신실한 삶을 오늘 하루 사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루씩 이렇게 완결하십시오. 하루의 마감을 이렇게 하십시오. 하루의 끝을 인생의 마지막 밤을 맞듯 마무리하십시오. 용서할 것을 용서하고 용서받을 것을 용서받으며 감사할 것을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내일 할 일을 우선순위를 따라 준비하고 기도로 마무리합니다.